할렐루야. 아들 다 축복해요. 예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내게 강 같은 평안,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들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들과 함께해요. 목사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해요. 여러분들 꼭 예수님 믿으셔요. 가까운 교회 나가서 꼭 예수님 예배해야 돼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아들 축복해요. 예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셔요. 예수님 만날 때 우리의 인생의 무거운 짐에서 자유케 되어 예수님 만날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평강과 안식이 넘쳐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 생명의 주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을 때 귀신의 속박에서 자유케 되어 예수님 믿을 때 두려움이 떠나요. 예수님 믿을 때 두려움이 떠나는 줄을 믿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 생명의 주 예수님 믿으셔요. 아들 축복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우리 아들 꼭 예수님 믿으셔요. 내 인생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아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힘들고 지쳐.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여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여름 사랑하셔요. 하나님 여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 여름과 함께 하셔요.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슬픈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두려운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잠 못 이루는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불면증에 시달리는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예수님 우리에게 구원을 주셔요. 소망을 주셔요. 평강을 주셔요. 안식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 생명의 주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을 때 자유를 얻어요. 예수님 믿을 때 구원을 얻어요. 예수님 믿을 때 해방을 얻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딸들 축복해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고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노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딸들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을 때 죄사함 받아요. 승리해요. 복된 인생 돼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그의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딸들 축복해요. 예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꼭 가까운 교회 나가서 예수님 예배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신음소리를 듣고 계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고통소리를 듣고 계셔요. 예수님 믿을 때 죄사함 받아요. 귀신의 속박에서 자유케 되어 마음 안에 소망과 평강과 기쁨이 넘쳐나는 줄을 믿습니다. 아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그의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그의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들들 축복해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믿을 때 자유예요. 예수님 믿을 때 해방을 받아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딸들 축복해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 보내주셨으니 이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해요. 예수님 믿을 때 죄에서 자유를 얻어요. 예수님 믿을 때 귀신의 속박에서 자유케 되어 예수님 믿을 때 지옥에서 해방을 얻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안녕하세요. 예수 믿으셔요. 예수 믿어 복된 인생 되셔요. 복된 가정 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을 때 자유예요. 예수님 믿을 때 평강이 넘쳐요. 예수님 믿을 때 소망이 넘쳐나는 줄을 믿습니다. 슬픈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두려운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갈 길을 알지 못해서 방황하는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예수님 우리에게 소망을 주셔요. 예수님 우리에게 자유를 주셔요. 예수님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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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들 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 딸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 딸과 함께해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우리의 구원 되셔요. 소망 되셔요. 능력 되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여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믿을 때 평강이 넘쳐요. 소망이 넘쳐요. 자유예요. 귀신의 속박에서 자유케 되는 줄을 믿습니다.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버지와 함께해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딸들 축복해요. 예수님 여름 사랑하셔요. 하나님 여름과 함께 하셔요. 내 인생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도와주셔야 돼요. 예수님이 함께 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딸들 축복해요. 하나님 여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름과 함께 하셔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없으며 나무가 흙을 떠나 살 수 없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떠나 살 수 없어요. 예수님 떠나 살 수 없어요. 꼭 예수님 예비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마음의 고통을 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신음소리를 듣고 계셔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셔요. 복된 인생 되셔요. 목사님 우리 딸들의 인생을 응원해요. 목사님 우리 딸들의 인생을 응원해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예수님에게 나가셔요. 딸들 축복해요. 하나님 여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여름과 함께 하셔요. 안녕하세요. 하나님 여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복된 인생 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딸 축복해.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갈 길을 알지 못해서 방황하는 인생들 예수님께 나가셔요. 고통과 두려움 때문에 잠 못 이루는 인생들 예수님께 나가셔요. 슬픔에 눌린 자, 절망에 눌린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낙심하는 자, 절망하는 자, 두려워하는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도움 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소망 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구원 되시는 줄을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 부를 때 자유해요. 예수의 이름 부를 때 평강을 얻어요. 예수의 이름 부를 때 절망에서 자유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안녕하세요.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낙심하지 마셔요. 절망하지 마셔요. 두려워하지 마셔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 여러분의 곁에 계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곁에 계셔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슬픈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두려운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절망하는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갈 길을 알지 못해서 방황하는 인생들 예수님께 나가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마음을 붙들어 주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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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예수님 앞에 나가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만날 때 우리 인생의 방황이 끝나요. 예수님 만날 때 우리의 인생의 방황이 끝나요. 우리의 인생이 그토록 슬프고 절망스럽고 두려운 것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떠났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 떠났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 나가셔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을 때 평강이 넘쳐요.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넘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 생명의 주 예수님 믿으셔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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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곳 가운데 임하시옵소서. 주님 이곳 가운데 임하시옵소서. 주님 이곳 가운데 역사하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아들 축복해요. 딸 축복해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내 인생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도와주셔야 돼요. 예수님 붙들어 주셔야 돼요. 예수님에게 나가셔요. 예수님 앞에 나가셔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셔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딸들 축복해요. 예수님이 딸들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예배하셔요. 슬픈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두려운 자 예수님께 나가셔요. 갈 길을 알지 못해서 방황하는 인생들 예수님께 나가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도움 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소망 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능력 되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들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예배하셔요. 예수님 예배하셔요. 축복해, 사랑해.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들들 축복해. 예수님 여러분의 도움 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군 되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고마워. 아들 축복해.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아들 축복해. 딸 축복해요. 할렐루야. 어머니 축복해요. 예수님 우리 어머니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어머니 함께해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믿으셔요. 어머니 축복해요. 예수님 우리 어머니 사랑하셔요. 하나님 우리 어머니 함께해요. 꼭 예수님 예배하셔요. 가까운 교회 나가서 꼭 예수님 예배하셔요. 하나님 여러분의 고통을 듣고 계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신음소리를 듣고 계셔요. 마음이 상한 자 예수님께서 만져주셔요. 마음이 슬픈 자 예수님께서 위로해 주셔요. 마음이 두려운 자 예수님께서 붙들어 주셔요. 예수님에게 나가셔요. 예수의 이름 부르셔요. 예수님이 귀신에 눌린 자를 자유케 해주셔요. 예수님이 절망에 눌린 자를 자유케 해주셔요. 예수님이 귀신에 속박당하는 자를 자유케 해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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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복된 인생 되셔요. 예수의 이름 붙들고 승리하는 인생 되셔요. 예수의 이름 붙들고 승리하는 인생 되셔요. 안녕하세요. 아버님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사랑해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셔요. 오늘도 복된 인생 되셔요. 안녕하세요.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딸과 함께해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예배하셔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셔요. 예수님 우리에게 자유를 주셔요. 소망을 주셔요. 해방을 주셔요. 기쁨을 주셔요. 만족을 주셔요. 아들 축복해요. 딸들 축복해요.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딸과 함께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복된 하루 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믿을 때 죄 사함 받아요. 예수님 믿을 때 귀신의 속박에서 자유케 되어, 예수님 믿을 때 미움의 사슬에서 자유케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들 축복해요. 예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셔요. 할렐루야. 그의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그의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슬픔 없으리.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옥문 활짝 여셨네. 그의 구원 능력 영원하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들 다 축복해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아들 축복해. 목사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해요. 목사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응원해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곳 가운데 임하시옵소서. 주님 이곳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마음이 상한 자를 위로하여 주시고 근심에 눌린 자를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